본성적으로 사람의 마음은요, 끊임없이 높아지려 하죠. 그리고 최고가 되려는 교만한 성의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종하라, 순종하라 이 말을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뭐라면 불순종의 영이라고 말을 해요. 아무리 옳은 말을 하고 아무리 정의로운 주장을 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만약 이 불순종의 영에 지배당하고 있다면 그 결과는 끔찍한 파괴로 이어질 뿐입니다. 가장 역사 가운데 대표적인 예가 프랑스 대혁명을 생각해 보셔요. 프랑스 대혁명 때의 캐치프레이즈가 아시다시피 자유, 평등, 박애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구호를 외치며 구체제를 타파하자고 해서 혁명을 일으켰어요. 근데 결과가 어떠했는가? 수만 명의 사람들을 단두대로 보내서 목을 자르는 피해 축제로 끝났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순종의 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어떻습니까? 철저히 순종의 영이죠. 그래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리스도인은요, 다른 사람의 부족함이나 문제점을 보기 이전에 자기 안에 있는 무서운 죄성과 교만을 먼저 봅니다. 그리고 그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아요. 이것은 감정의 행위가 아니라 여러분, 처절한 의지의 결단이거든요. 바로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이제 내가 일할 시간이라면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순종하는 마음, 사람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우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주인이 할 수 없는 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섬김과 봉사의 일을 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아름다움과 능력은요, 얼마나 높은 지위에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부리느냐에 있지는 않습니다. 자기 안에 있는 교만한 본성을 쳐서 다른 사람의 권위 아래 자발적으로 복종을 시킬 때 바로 그 순종의 그릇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이 한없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현실에서 얼마나 유리한 입지를 차지하는, 차지하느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얼마나 자유롭고 활발하게 역사하시도록 나 자신을 내어 드리느냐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